자, 변곡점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런 함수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할 거야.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3x. 자, 얘를 한번 미분해. 그러면 3x제곱 마이너스 3은 0이 되는 곳이 인수분해해 보면 x는 마이너스 1, x는 1. 얘가 바로 극값들이고, 다음 얘를 한 번 더 미분해서 6x는 0, 0이 되는 곳은 뭐야? 이게는 변곡점이야. 얘는 극값이고 얘는 변곡점이야. 자, 이제 그래프를 그러면 저 그래프를, 저 3차 그래프를 그리면 3차 그래프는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그리고 다시 이렇게. 자, 변곡점의 정리 1번. 변곡점에 대해서 점대칭이야. 1번 변곡점이 지금 x에다 0을 대입하니까 0,0이야. 그래서 아래다가 x축, y축을 대충은 표시해 줄게. 자, 이게 x축이야. 그리고 이게 y축이야. 이때 여기가 변곡점이야. 변곡점 0,0에 대해서 이 그래프는 점대칭이야. 그리고 접선을 그었을 때 그 기울기가 가장 작은 기울기의 최소값이 어디에 있어? 변곡점에 있어. 자, 2번 기울기의 최소가 어디에 있다고? 역시 변곡점에 있어. 그럼 기울기 어떻게 구해? 여기다가 0 대입하면 되니까 기울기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3이야. 기울기의 최소값 마이너스 3. 그리고 여기 봐. 여기 기울기 1짜리 몇 개 있어? 2개 있어. 기울기 0짜리 2개 있어. 이렇게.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 역시 2개 있어. 기울기 뭐 10짜리 2개 있어. 그런데 기울기 마이너스 3짜리만 2개 아니고 딱 하나만 나와. 다음 세 번째. 극값과 극대와 극소의 중점. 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변곡점이 되는 거야. 자, 봐봐. 여기 극대값 있어. 여기 극소값 있는데 이들을 이렇게 연결해주면 그 중점에, 그러니까 요 거리와 요 거리가 어떻다고? 똑같아. 중점.
자, 다음 변곡점 정리 4번. 기울기 M인 접선을 그었을 때, 자, 예를 들어서 기울기 M, 이제 내가 이렇게 여기다 기울기 M을 그었어. 그럼 얘랑 평행한 걸 이쪽에다가 하나 더 그어야 돼. 이렇게 하나 더 그었어. 그럼 그때 접점이 있잖니? 여기 접점이 있고 여기 접점이 있는데 이 접점들을 또 이렇게 연결해주면 또 얘가 중점이 되는 거야. 중점이 돼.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가 0인데 여기 뭐 예를 들어서 이게 1이야. 1에서의 기울기가 이거였으면 여기는 칸이 똑같아야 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그지? 기울기가 똑같은 점들의 중점도 역시 변곡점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마지막이야. 요거 중점이 기울기 M인 점들의 중점을 구하면 그게 다시 변곡점이 된다. 이것도 변곡점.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가장 중요한 내용은, 자, 이렇게 접선을 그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접선을 그었을 때 여기 이름이 접점, 여기는 변곡점, 여기는 교점. 그림을 하도 이상하게 그려서 다시 한 번만 더. 여기가 접점, 여기가 변곡점, 여기가 교점. 이때 이 거리의 비가 몇 대 몇을 유지하고 있다? 1대 2를 유지한다. 이것도 같이 기억해 주면 돼. 자, 뭐? 5번. 교점, 변곡점, 접점까지의 거리의 비는 2대 1이다. 물론 이게 바뀌어서 접점, 변곡점, 교점 순서가 된다면 당연히 1대 2가 되겠지. 이런 그림, 이런 그림. 자, 여기다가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가 접점, 변곡점, 교점 1대 2가 된다. 됐지?